어? 소나타네요. 새 차 뽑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. 신차 검수, 신차 패키지 하셔야죠. 그럼 지금부터는 저희가 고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은 썬팅과 블랙박스, 필수 카케어 이렇게 세 가지 작업만 심플하게 진행되었습니다. 상담을 해보면 팀보가 규모만 보시고 아, 저기 가면은 비싼 작업들, 많은 작업들을 해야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. 아, 절대 아닙니다. 팀보가는 크던 작던 여러분의 오더를 소중히 여기고 최선을 다해서 작업을 진행할 뿐입니다. 부담 갖지 말고 오세요. 팀보가는 정직하고 상식적인 사람들이 펼치는 프리미엄 기술 서비스 회사입니다. 강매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. <laughs> 자, 보실게요. 썬팅입니다. 전면에는 브이쿨 케이 이십팔 필름을 시공했고요. 옆유리와 뒷유리는 모두 브이쿨 케이 십사 필름을 시공했습니다. 바깥에서 차량을 보면 이렇게 안쪽이 거의 보이지 않고요. 안쪽에서 바깥을 보면 이렇게 잘 보입니다. 좋죠? 너는 내가 안 보여도 나는 내가 잘 보인단다. 이런 거죠. <laughs> 팀보가에는 검객이 계십니다. 이재화 프로. 이분의 썬팅 기술을 접해보는 것 참 좋은 경험이 되지 않을까요? 그리고 생활기스를 방지할 수 있는 피피에프를 도어컵, 도어 엣지, 트렁크 lid, 주유구 이렇게 시공했습니다. 손톱이나 작은 충격에 생길 수 있는 흠집들 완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. 꼭 하세요. 피피에프. 밝은 실내를 위한 실내등 전구를 모두 엘이디로 교체했고요. 필수 카케어 항목인 전면 유리 발수, 타이어 왁스 코팅, 바디 발수 코팅, 실내 가죽 코팅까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. 일 급 자동차 정비 기준의 신차 검수와 각 분야 이십 년 이상의 장인들이 펼치는 프리미엄 기술 서비스 팀보가, 여러분의 모든 오더를 소중히 여기고 최고의 결과물로 보답드립니다. 그럼 모두 안전운행하세요. 안녕.